졸라 빨리 뛰면 딱 잡을 수 있어.
아니 그게 빨리 뛰면 아니 그걸 빨리 뛰면 맞춰서 던지는 거야. 근데 그 handler는 그걸 역할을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난 아직 그게 안 되니까 handler는
팀이 잘해서.
우리 선수가 아 이 스피드 나가면은 맞춰서 던져줘.
네. 아, 네.
형규도 이마 스피드 빨라. 빠른데 우리 팀이 거의 형규 보고 뛰라 가면은 야는 옛날에 지금 좀 안 좋았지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대각선 내가 우리가 하도 연습해가 대각선에서 니처럼 이렇게 들어가라 그러면 요즘 잘 들어간다.
네. 음.
니도 시야를 좀 넓게 봐라. 자꾸 뒤에 보면 앞에 득점 찬스 줘야지. 그럼 우리 편이지.
Handler 오더라도 일단 안에 앞에 먼저.
그래 그래. 아까 재영이 출파가 들어갔잖아. 그것도 상대 뒤에 콜에 네가 앞에 던져줘.
아,
득점이 끝나는 쉽게 끝나는 거잖아.
잡았.
저렇게 나가도 상관없어요.
아니 한 발 한 발은 안에 있었잖아.
아, 한 발만 나가면.
그러니까 라인이 이게 라인이잖아.
네. 네네.
라인이잖아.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가면서 디스크 오면서 해놓고 잡고 넘어가.
어, 어, 어,
아, 네네.
안에서 잡았잖아. 그럼 in이야.
고!
아웃이 아니야. 근데 디스크가 나오는데 이렇게 잡아가 따당 아웃.
아, 잡고 딱 나가면 괜찮네요.
그렇지. 한 발이라도 안에 있고 이렇게 해가 하면은 안에 있잖아.
네. 네.
In. 세이 우리 네가 계속 경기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러니까 라인을 잘 보고 무조건 좀 해. 누구는 그만이 나이 보라고 나이 보고 점프해라고 그러는데 자꾸 나이를 안 보고 점프를 해가.
선생님 잘한다.
아니, 있잖아요. 뛸 때요. 이제 그런 거에 집중이 안 돼요.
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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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백 화이팅! 상백 화이팅! 야, 우리 팀에 handler가 얘기 줄게. 저 지금 그 파란색 옷 위아래 입은 형 있죠?
네네.
저 지금 뒤에서 여기가 진짜 handler.
네네.
저 우리 팀 저기 아까 내가 내 표시해 준 사람 Handler.
힘들러. 네, 팀. 네.
이 형 지금 모자 쓰고 긴팔 입은 형 있죠?
네네.
흰색 거기도 handler.
아,
여기도 우리 팀의 handler. 근데 커터는 커터, 커터, 상백이 커터, 너 70 형 커터.
아, 제가 한 게 커터예요?
어, 커터.
음,
그러니까 니들 옛날 고등학교 때 한 게 우리가 뭐고 니들 handler가 뭐라 했지 니들이?
네.
미드라고 해요, 저희.
아니, 아 미드필더고 커터들은.
미드필더라고. 커터라는 그냥 다 공격수라 하죠. 축구처럼 그냥 바꿔가지고.
아,
아, 쉽게 말했다가.
재영이 형 한번 보여줘요. 준하님 제껴가.
<laughs>
재영이 화이팅 화이팅 한번 보여줘요.
아, 이걸 찍어야 되는데.
오!
아이고야.
너무 늦었지 않아요?
됐다.
아, 나는 오늘 심하. 나 오늘 심하.
지수 씨 좋아요. 거기서. 가요, 가요, 가요.
상백 deep. 에이.
Deep.
상백 deep.
못 봤어, 못 봤어. 상백이 지금 저 뒤까지 볼 여유 없다.
스윙 스윙. Nice 상백. 지수. 헐 수비.
지수 just keeps running.
빨라 빨라.
Yes, run!
미끄러 미끄러. The black card.
다시. <laughs> 다시.
지금 너무 멀어요. 좀 밑으로 내려가서 너무 멀어요. 네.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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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상백이 throw 안 돼.
지금, 지금.
팀 갈 때, 팀 갈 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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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다운컷, 다운컷. Two deep.
Nice run.
아이고 미안해.
까비, 까비, 까비.
상백 스포츠. 상백 스포츠. 지수 find your mark. 저기 저기 반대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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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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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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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거기 좋아요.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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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오!
Oh!
Take that. What a D!
Holy moly.
The glove.
Who's 30? Not you.
Nice way.
24-year-old. Uh-oh. Oh boy.
Oh.
Oh. Thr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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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wer. Right shoulder, right shoulder.
상백. 10-4.
어우. Nice!
What?
뒤에.
그렇게 너무 더럽다. 너무 팀하고. 응.
오. 오, nice.
Oh my God. Oh my God.
어,
지금 너무 다이어트
에? 지금 살쪘어.
많이 먹었나?
그러니까 최근에 또 많이 먹었다고.
대박. 와.
Nice D.
못 잡았는 거 같은데?
예.
못 잡았는 거 같아요. 형님 저렇게 던진 거는 못 잡아서 그런 거예요. 자, 우리 사촌 나가라.
어, 쟤 잘한다, 저기. Brown hair. 어, 잘한다.
That was traveling.
어, 좋아요.
That was so much traveling back there.
Wow.
They just like ran with it.
모르셨어요 아마.
That was really fast.
왜?
Oh no.
안 맞으면은 contest라고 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아, 돌아가는 거죠. 그 전에.
아, 저 친구 잘한다. Wow.
형규야, 형규야,
벽이야, 벽. Wow.
영근아.
형기가 달라 해. 야, 이게 내 목소리 때문에 해주셨다.
오! 된다. 이걸 와! 와! Wow!
Game over.
오! 와, 이게 약간 뭐랄까 짬으로 누른 느낌이야.